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 안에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은 그런 심한 갈증을 느낄 때를 맞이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 한 번쯤은 느껴보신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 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세상은 광야, 사막 같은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사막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고 우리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세상을 가리켜서 사막과 같다. 그래서 우리 세상에 여러분들이 뜨거운 사막을 그래서 물 없이 막 걸어가는, 한도 끝도 없이 걸어가는 그런 것이 우리 인생길이다. 그죠? 그래서 우리 가다 보면 지쳐. 뜨거운 사막길에 걸어가 보셨어요? 예, 사막은 아니지만 저는 시골에서 냇가가 있는 데서 자랐어요. 바다는 아니고. 근데 거기에도 모래가 있잖아요. 모래. 한여름에 7, 8월 달에 냇가에 나가서 그 한 12시부터 한 3시까지가 제일 뜨겁잖아요. 그때 모래에 발을 디디면 아주 발이 그냥 탈 것 같아요. 그런 데를 막 몇 분만 걸어도요, 새까맣게 다. 한 10분만 걸어도 물가에 옆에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빨리 타요. 저는 되게 빨리 타. 물가, 물이 있고 바람 있는 곳에는 살이 이렇게 피부가 금방 그을려요. 바닷가에 옆에 사는 사람들이 조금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제 바다는 아니지만 냇가가 있어서 모래사장이 있는데 거기서 한 10분이나 한 30분만 걸어다녀도 땀이 나고 목에 갈증이 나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모래 사막 같은 그런 삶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물을 먹어줘야지. 우리 인체도, 그죠? 우리 심한 운동을 했던지 그러면은 물을 다 옆에다 생수라도 다 싹 마셔야 그 갈증을 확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인생에 가람을 느낄 때 우리에게 정말 이 목에 우리 갈증, 그와 같이 우리 심령의 갈증을 느낄 때 우린 인생의 참된 생수를 찾아 헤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생수를 같은 그런 것을 어디에서 찾아요? 쾌락에서 찾아요.
심령의 가람을 뭔지 모르게 마음이 허전하고 우울하고 기쁨이 없고 막 이런 것을 어디 가서 찾느냐. 세상 쾌락에 의존하면서 하루하루 그냥 뭐 일하다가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 가서 그런 데 가서 한 잔 술에 마음을 달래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가서 또 그냥 어디 산에 올라가서 소리를 한번 질러보고, 그게 또 이제 또 그게 또 모자랄 것 같으면 또 2차 3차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완전히 코가 삐뚤어지고 이게 나중에 인사불성이 되도록, 예? 그리고 거기서 또 목이 터져라고 또 그냥 막 하염없이 눈물을 흘려가면서 노래를 하고 돼지 멱다는 소리를 하고 별짓 다. 그리고 또 다른 그 어떤 것으로다가 채워보려고 이리저리 방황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의 삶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의 이 갈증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주님 앞으로 나와야 인생의 이 갈증을 해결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요. 예수를 믿으라 안 믿으라 우리 인생에 목마름은 누구에게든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목마르거든 내게로 누구든지 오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러니까 대상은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물가로 나오라고 초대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 강가, 생수의 강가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오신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 여기 생수의 강, 생수의 강가로 하나님이 계신 이 교회, 이곳이 바로 생수의 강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생수의 강이 흐르는 하나님의 처소 이 전으로 여러분이 오신 것은 인생에 우리가 가람을 다시 한번 한 주간의 가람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네, 목마를 때는 빨리 샘에 가서 우리가 물을 떠서 탁 들이키면 목이 갈증이 가라앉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안식일을 7일째에 우리 인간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일주일 동안 살다가, 예? 안식일날 주님께 나오지 않고 계속 돈을 벌겠다 하고 또 열심히 다른 뭐 취미생활 한다고 365일을 꼬박 그냥 우리가 세상 중에만 있다 보면 어느 정점에 이르다 보면요, 몸이 마음이 다 메마르고 황폐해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기 전에 일주일에 한 번씩 안식일날 주님께 나와서 오늘 이 생수를 퍼 마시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값없이 돈 없이 누구든지 와서 퍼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한 주간을 또 나가서 세상에서 또 열심히 일을 하지 않겠어요? 밭을 갈고 가서 일을 할 때 얼마나 목이 탑니까? 그럴 때 우리가 물을 사이에 두고 계속 마시듯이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에 나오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이 가람을 해소하고 살다 보면 일주일 동안 얼마나 세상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렇잖아요? 많은 것들이 우리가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이 마음대로 다 되느냐? 그게 안 된다 이거예요. 참 만족을 주지 못하는 것이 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만족을 느끼지 못할 때 영혼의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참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네. 거기에서 느껴지는 다가오는 좌절감, 실망감, 이런 것들, 낙심, 이런 것들이 우리 심령을 자꾸 자꾸 황폐하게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일이 술술 잘 풀리거나 그냥 사업도 잘 되고 가정도 화평하고 그러면 뭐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근데 우리 인생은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다 문제 속에 살아가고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오아시스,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이 이곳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에 우리를 인도해 내신 줄 믿습니다. 사막을 걷다가 오아시스를 만나보세요. 그렇게 반가울 수밖에 없겠죠. 지금 갈수록 뭐 물 부족 사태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갈수록 지금 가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오아시스, 정말 우리가 살다가 힘들 때 목마를 때 한 잔의 그 생수를 마시듯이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인생의 가람을 채워주시는 해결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꾸 주님 앞에 나오라는 거죠. 내게로 오라 이랬어요. 와서 마시라. 예수님이 거기다 떠다 줄 수는 없잖아요. 오아시스가 그쪽으로 이사를 갈 수는 없잖아요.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오는 것까지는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은 못해도 우리가 한 번은 나와야 그래도 한 주간에 그 가람을 살짝이라도 해소를 하고 가죠.
일주일 내내 그냥 세상에 있다가 한 주에 그래 한 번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연중 행사로 하고 월중 행사로 하면 너무나도 이게 우리 심령은 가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의 회의가 오고, 예? 원망, 불평, 짜증이 나고. 근데 인생에 왜 참 만족이 왜 없을까? 이것을 우리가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원인을 아직 그걸 깨닫지를 못한다 그래요. 저는 첫날 주님 앞에 나오는 그날 25년의 인생, 그 인생이 얼마나 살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 정말 너무 힘든 삶을 살아온 정말 그 인생을 다 사는 사람처럼 너무 힘들었었다는 그런 마음에 눈물이 하염없이 나면서 그 다음에 그걸 그 하나님의 전에 그 발을 들였을 때의 그 마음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그 다음에 제가 딱 한 번만 교회 간다고 그렇게 얘기했지만 그 다음에 또 가고 있고 또 가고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사까지 된 거잖아요. 딱 한 번만 간다고 그랬어요. 우리 큰형부하고 우리 큰언니가 그렇게 금식을 하면서 저를 위해서 기도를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 생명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해서는 정말 눈물로 기도해야 돼요. 무릎으로 우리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해야 돼요. 인생에 지금 황폐함을 느끼는 그런 심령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 우리도 그랬잖아요. 저는 25년인데 55년도 아니고, 어? 여기 지금 우리 치유센터에 오시는 분이 95세 되신 분이 계셔. 그렇게 오래된 생활, 그렇게 삶을 산 것도 아닌데 인생 다 살아본 사람처럼 제가 그날 수도꼭지가 열려가지고 그냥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뭔가는 그렇게 안도감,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그래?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에 그 말씀을 쫙 앞에 강단에서 그 목사님 그 설교를 쫙 하시는 거예요. 와, 근데 뭔지는 모르게, 아, 내 인생에 그 힘들었던 게 다 짐이 내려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만족감이 없이 그 25년 동안에 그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그래도 그 인생에 뭔가 막 회의가 오고, 그래서 인생의 줄을 놓고 싶은 마음에 그런 생각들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네, 삶의 염증을 느끼고 지금 내가 뭔가 있어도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인간의 욕심이 한도 끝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만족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기쁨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내 지금 그 상황을 우리가 만족하면서 살아간 사람이 몇 명 없어요. 근데 오늘 우리 그런 자에게 우리 주님은 내게로 와라. 와서 마시라.
돈 안 받을 테니까 마시라. 돈이 없어서 못 와. 그 교회는 돈이 있어야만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돈이 없어서 헌금도 못 해요. 그래서 못 가. 교회를 못 간대. 돈 없는 사람은 교회도 못 오게 막는다는 건지 그렇게 또 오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개중에 있더라고, 전도를 해보면. 그게 값없이 돈 없이 우리 이사야 55장에 1절 말씀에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목마른 자들이 오라 그런 거예요. 목 안 마른 자들은 올 것도 없어. 우리 갈급한 심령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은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할렐루야. 이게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분명히 하시잖아요. 근데 뭐 헌금은 내려면서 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무조건 헌금을 가지고 나와라 그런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다니다 보면 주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것은 마음에 우러나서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돈 없는 자, 가난한 자, 소외되고 정말 질병으로 시달리고 고통받는 자, 우리 주님께서는 와서 생수를 마셔라. 생수의 강가에 나와서 마셔라. 우리 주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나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꾸 자꾸 와서 마시면 돼. 그러면 이제 심령이 어떻게 돼요? 물된 동산같이 돼. 할렐루야. 물된 동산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우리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보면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아직도 알지 못하고, 또 생수의 근원인 예수를 믿다가 예수님을 떠난 자들, 생수의 근원인 예수님을 만나기를 더디하는 자, 이런 자들에게 다시 한번 주님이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생수의 근원은 누구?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인생의 모든 삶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본 주체신데 그분을 뒤에다가 아니면 저 뒤에다가 놓고 내가 인생의 모든 삶을 주관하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고달픈 인생이에요. 하나님께 와서 마시고 하나님께 모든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모든 것들을 말씀 가운데서 주님과 대화하면서 그렇게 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한 주, 한 달을, 1년을 우리가 그렇게 세월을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만이 우리 인생의 가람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해결받을 수 있어요. 예레미야서 17장 13절의 말씀도 우리 생수의 근원인 예수님을 사람들이 버렸기 때문에 메말랐어. 지갑이 메말랐어. 터지는 웅덩이에요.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터지는 웅덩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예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식이에요. 근본이신 하나님을 모르고 인생을 아무리 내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뭔가를 잘 살아보려고 애를 써도 우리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그걸 무너뜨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 육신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나면 그 많은 돈이 무슨 필요가 있겠냐 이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저축을 아무리 한들 뭐합니까? 생명을 그 물질로다가 영혼을 살 수가 있겠어요? 살아가는데 우리가 물질이 또 우리의 그 무시 못하는 거지만 먼저는 우리의 영혼이 심령이 잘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물된 동산 같아야 돼요. 심령이 그냥 생수를 계속 가까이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자꾸 자꾸 주님을 가까이 하다 보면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이 우리 심령들을 싹 시원케 마음을 기쁘게 그렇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4장 그래서 24절 말씀, 우리 요한복음의 24장에는 거기서 보니까 한 여인이 수가성 여인이 나옵니다. 근데 그 여인이 늘 우물에 물을 길러 나왔었는데 그날따라 예수님이 그 자리에 서 계셨던 거죠. 그래서 그 생수를 날마다 퍼다가 마시고 마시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 서서 생수를 가지고 말씀을 비유로 하시죠. 생수의 근원이 누구? 나다. 바로 나다. 근데 이 여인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또 현재 남편이 있었지만 5명의 남편이 있다가 6번째를 바꿨어도 그에게는 만족감이 없다는 것을 그 예수님께서는 그의 그 마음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한이 없는 거예요. 남편을 그렇게 바꾸고 바꾸고, 응? 여자를 바꾸고 바꾸고, 차를 바꾸고, 집을 바꾸고, 뭐 좋은 집을 크게 늘려간들 얼마 못 가서 또 욕심을 또 우리의 마음에 또 잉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자꾸 자꾸 뭔가에 우리가 자꾸 마음을 거기에다 자꾸 자꾸 이렇게 쓰면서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있다는 사실, 내 자신을 발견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를 여러분 끝까지 인생 끝까지 감사하고 계셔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그렇지 못해요. 만족이 없어. 지금 현재의 만족감이 그게 얼마 못 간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벌써 아시고 우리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 안식일을 주님께 나와서 말씀으로 이 생수를 마셔라. 말씀의 생수를 마셔라. 그래야 우리가 한 주간 더 나가서 늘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가면서 우리가 승리하며 그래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 비결을 모르잖아요. 얼굴에 생수를 많이 마시면 얼굴에 윤기가 나. 윤기가 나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사람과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오는 사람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성전에서 그저 집삼아 그냥 기도하고 청소하고 봉사하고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다 죽었다가 이렇게 쓰러진 걸 일으키는 거 아니겠어요? 그 생수가 모자라갖고 그 뼈 속에 우리 뼈 골수에 그 모든 게 다 메말라가지고 그러니까는 무릎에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 일어났다 앉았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요. 그래 그냥 가슴에는 우울증이 꽉 차가지고 누가 뭐라고 한마디만 해도 눈물이 주르르 막 눈물이 나오고 아니면 그냥 혈기가 팍 올라오고. 그게 왜 그랬다고요? 이게 심령이 메말라서 사막에서 너무 지쳐버린 거예요. 사막 같은 세상 살이에. 그래서 주님은 이 세상 중에 이 교회를 세운 모신 거예요. 여기가 뭐예요? 인생의 오아시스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와서 생수를 마시고 한 주를 시작을 하면 그나마도 버티잖아요. 근데 매일 오는 사람들은 하나님 얼마나 생수를 많이 주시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막 생수의 강이 이 성령의 강, 불이 같이 공존하니까 여기 이슬이 내린 것 같이 쫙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쫙 임하는 거예요. 지금도 기름 부음이 쫙 임했어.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이전에 가득하다. 성령의 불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성령의 생수가 강같이 넘쳐 흐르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인생의 그 고달픈 것을 내게 와서 마시면 내가 모든 것들을 다 받아줄게. 왜 그렇게 힘들게 고달픈 인생을 혼자 그렇게 지고 이고 그렇게 시달리고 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나오기를 지금도 주님은 원하고 계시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도 뭐가 그렇게 바쁜지, 뭐가 그렇게 힘이 든지, 막는 것들이 그렇게 많은지, 세상과 너무 친해져 있으니까, 예? 광야에 사막에 너무 많이 그쪽에 치우쳐 있으니까 주님 전에 한번 나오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 한 번, 두 번이 틀리고 세 번, 네 번이 틀려요. 이제 너무 메말라 버리니까 그게 뭔지는 몰라. 어떻게 된 사건인지도 몰라. 그래서 오늘 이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이 생수의 근원이신 것을 이제 주님과의 대화 속에서 그 여인이 그걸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생각, 마음을 다 아시잖아요. 다 꿰뚫고 계시잖아요. 뭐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걸 모르시겠어요? 예수님은 인자로도 오셨지만 그래도 주님이 다 아시다. 왜? 주님은 지상에 계신 동안도 계속 기도하셨으니까. 그 생수를 날마다 날마다 생수의 근원이신 그분이 생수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기도하면서 공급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인생 사람들의 지금 고달픔을 너무나 잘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겪고 계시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아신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문제가 있을 때는 주님 앞에 달려나오시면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벌써 아시고 그 여인에게 알고도 일부러 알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내 남편을 뭐라고? 데리고 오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남편을 불러오라. 곽집사 남편을 데리고 오라. 한 영혼이 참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그러니 이 천하, 이 공중권세는 지금 악한 것들이 자꾸 있기 때문에 술술 가게 내버려 둡니까? 쉽게 가게 내버려 둬요. 그 막히는, 자꾸 자꾸 막는 것을 인도한 사람들이 신경이 좀 쓰이죠. 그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상급이 크다. 네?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것이 그만큼의 기도와 그만큼의 희생, 수고가 뒤따라야 되는데 내 남편을 불러오라. 그런데 <laughs> 저는 지금 남편이 없어요. 있는데도 없대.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에요? 지금 있는 남편은 네, 그것도 만족해서 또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거야. 내가 조금 사람 실증을 많이 느끼잖아요. 아니, 살아보니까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네. 응? 먼저 남편이 난 것 같아. 먼저 것이 난 것 같아. 구간이 명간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또 한번 바꿔봐. 응? 그래 주기적으로 그걸 바꿔봐. 그래도 그게 만족이 없다. 그 예수님은 벌써 그 여인의 그런 모든 심령을 파악을 하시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 생수의 근원인 나를 오늘 이렇게 만난 것이 너 인생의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해결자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영원히 목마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마름. 우리 육체적인 목마름을 우리가 먹어야지, 마셔야 되죠. 또 내일부터 그냥 오늘 있다가 또 목마른데도 가만히 또 그 억지로 참고 계실라도. 에? 우리 목마를 때 마셔야 돼요. 참아야 하느니라. 인생의 목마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생수가 되시는 생수의 근원이신 그분을 먹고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만족, 참 만족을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우물가의 여인처럼이란 찬양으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